예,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문제점 중에 하나죠. 보상 플랜을 못 푼다, 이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상 플랜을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지 저의 노하우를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보상 플랜을 못 푼다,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보상 플랜 못 푼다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사업을 프로가 아니라 아마추어로 하고 있다. 왜? 내가 돈을 어떻게 수익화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모든 부분이 다 보상 플랜에 들어가 있는데 그걸 못하고 있으시다고요? 그러면 큰 이슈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터는 무조건 보상 플랜부터 푸실 줄 아셔야 됩니다. 이 부분 굉장히 핵심이니까 오늘 잘 귀담아 들어주세요. 자, 왜 보상 플랜을 다들 어려워하실까? 푸는데 어려워하실까? 그 이유는 딱 명확합니다. 첫 번째, 보상 플랜 아무리 잘 풀어드려도 처음 만난 분들은 잘 모르십니다. 무슨 얘기냐? 아무리 보상 플랜을 잘 푸는 사람이 있어도요, 처음 듣는 사람이 보상 플랜을 이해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BB, PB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냥 어려워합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어차피 겪으셔야 되는데 그 어려움을 쉽게 푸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게 오늘의 핵심 내용이에요. 자, 처음에 복잡한 용어와 숫자의 나열들이 굉장히 많죠. 보상 플랜 자체가 숫자니까 사람들이 이 숫자의 용어 들어가면 약합니다. 푸는 사람도 약하고 듣는 사람도 약합니다. 그 용어가요, 익숙지 않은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앞서 말씀드렸던 PB나 BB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내가 <laughs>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이 보상 플랜은 저 사람한테 설명해가지고 저 사람이 우리 회사의 비전을 볼 수 있을까? 아유, 그냥 그런 부담은 다 내려놓으세요. 어차피 안 돼요. 자, 보상 플랜 솔루션은요, 아주 쉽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상 플랜을 계산할 표로 인식하니까 어려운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머릿속에 나 보상 플랜 풀 때 계산할 표로 풀고 계신가요? 아유, 그러면요, 아무리 숙련된 사람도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상 플랜 자체를 계산된 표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딱 요렇게만 생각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보상 플랜은 단순한 수익 구조가 아니라 당신의 미래를 위한 로드맵입니다. 다시 한번요. 보상 플랜은 단순한 수익 구조가 아니라 당신의 미래를 위한 로드맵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들께서 이 보상 플랜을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 관점들은요, 보상 플랜이 이렇습니다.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요런 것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막 숫자 풀고 사장님 얼마 하면 얼마 풀고 얼마 풀고 요런 얘기만 하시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정반대 얘기를 하죠. 새로운 관점이죠. 보상 플랜은요, 내 삶의 목표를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laughs> 그래서 제가 보상 플랜 풀 때 보통 이렇게 합니다. 사장님, 이제 지금부터 푸는 방식이에요. 이거는 뭐 추천 수당은 이렇고요. 보상 플랜 이런 거 얘기 짧게 하고요. 요 얘기를 직접 합니다. 사장님, 월 100만 원 수익이 달성됐을 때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퇴직 걱정 없이 좋아하는 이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단계 아닐까요? 사장님, 지금 연금 받고 계시죠? 연금 받고 계시는데 월 100만 원이 추가로 들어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러면은 퇴직 걱정도 없는데 좋아하는 취미생활 낚시도 하실 수 있고 골프도 하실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요? 사장님, 월 50만 원만 더 들어온다고 해도 사장님 그 아이들 학원 보내는 거 하나라도 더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포커싱을 합니다. 제가 만약에 보상 플랜 가지고 50분, 30분을 푼다면은 저는 이 얘기에 포커싱을 할 거예요. 자, 이런 수당, 이런 수당, 이런 수당, 이런 수당이 있습니다. 네, 얘기해 주시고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월 50만 원, 월 100만 원 추가되면 사장님 어떤 삶이 벌어질까? 이런 식으로 이분 머릿속에 그려드리는 겁니다. 당신에게 이런 유익한 삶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우리의 보상 플랜이다라는 걸 집중적으로 마스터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러면 보상 플랜이 너무 쉬워집니다. 자, 이거를 저는 스토리로 보상 플랜 전달하기 기법이라고 합니다. 복잡한 수치 대신 공감할 수 있는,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로 풀어내는 방법입니다. 이게 바로 스토리로 보상 플랜 전달하기 기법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고 가장 성과가 높은 보상 플랜 전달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20대 청년이 왔어요. 우리 MZ세대가 오셨는데 거기다가 뭐 별의별 거 얘기 다 하면 됩니까? 아닙니다. 사장님, 50만 원만 더 벌면요, 학자금 대출 있죠. 이거 하고선 1년에 한 번은 적어도 해외여행 갈 수 있어요. 해보시지 않을래요? 이렇게 그려드리는 겁니다. 40대 주부면요, 사장님 월 200만 원 버는 거 가능합니다. 우리 부업으로 충분히 가능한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내 집 마련의 꿈에 더 빨리 다가갈 수 있고 아이들 교육 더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학원 한두 개 더 보낼 수 있다니까요. 월 50만 원만 들어와도 집안에 반찬이 달라져요. 월 100만 원이 들어오면요 훨씬 더 달라집니다. 뭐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내가 원하는 니즈 있잖아요. 이걸 스토리로 풀어주는 겁니다. 이걸 스토리로 풀어주는 보상 플랜 전달하기 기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상 플랜을 자꾸 숫자로 접근하시지 마세요. 보상 플랜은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한 번 들으면 아무도 몰라요. 두 번 들어도 잘 몰라요. 세 번 들으면 더더욱 몰라요. 이게 보상 플랜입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 너무 완벽하게 내가 한 번의 보상 플랜을 전달하겠다, 이 생각은 접어두십시오. 그냥 머릿속에 스토리로 이 사람이 어떠한 이 보상을 받아서 어떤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투자해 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보상 플랜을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보상 플랜 가지고 사업을 어떻게 펼칠지도 아셔야 돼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보상 플랜 전달하기 기법을 통해서 특히 처음 만나신 분들, 그 다음 내 파트너인데 아직까지 사업에 조인이 제대로 안 돼 있으신 분들, 이분들에겐 스토리로 보상 플랜 전달하기 기법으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PPT와 각종 영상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오픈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AI inbound 마케팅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곧 여러분들께 하나씩 공개해드릴 여러 가지 영상과 교육 자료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명단이 아니라 AI로 어떻게 inbound로 여러분들의 명단을 채워가실 수 있을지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전국 강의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서울 교육은 10월 19일입니다. 여러분들 10월 19일 많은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고 정말 끝내준다, 정말 도움이 된다, 네트워크 마케팅에 정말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 얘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10월 19일이니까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날짜, 장소 알려드릴게요. 무료 교육입니다. 기적의 학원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학원 외칠 때 여러분들 눈도 감으시고 한번 정말 간절하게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뭘 알아봤죠? 맞습니다. 보상 플랜을 그냥 숫자로 푸는 게 아니라 꿈을 이루어지는 도구로 푸는 스토리텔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법을 활용하시면 초보자도 쉽게 여러분들 보상 플랜을 전달하실